이 작품은 오징어 게임 같은 우리가 어릴 적 해온 게임들을 활용해 6게임을 구성했어요. 그것도 직접 이하부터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왜 오징어 게임일까입니다. 이는 복장하고도 이어지는데요. 앞서 말한 것처럼 오징어 게임은 공격자와 수비자 양측으로 나뉘어 게임을 하고 공격자가 수비를 뚫어야 하죠. 오징어 게임을 보게 되면 색이 강하게 대비되는 학교 체육복 비슷한 유니폼이 등장하는데, 이 게임을 진행하는 요원들이 입은 핑크색 유니폼과 이 게임에 참가하는 456명이 입은 초록색 유니폼으로 나뉩니다. 뭔가 느낌이 오시죠? 네, 그렇습니다. 이 색의 대비가 곧 공격자, 수비자로 나뉘는 오징어 게임을 반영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더 명확해지는 부분이 있죠. 오징어 게임에서 이기려면 공격자들은 서로를 도와서 수비자의 시선을 분산시키고 단 한 명이 빈틈을 파고들어 어느 순간 오징어 머리에 도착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즉, 초록색 유니폼을 입은 참가자들은 서로 싸워야 하는 상대가 아니라 실은 같은 팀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런 시선에서 보게 되면 핑크색 유니폼을 입은 진행요원들은 관리자나 통제자가 아니라 그냥 수비자가 됩니다. 우리가 뚫어야 하는 수비, 즉 오징어 게임이라는 작품은 서로가 같은 팀이라는 사실을 빨리 알아채고 게임이라는 시스템을 통제하는 수비자들을 상대로 이겨야 하는 것이죠. 가끔 우리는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서로를 이겨야 하는 상대로 보는 경우가 있잖아요. 다시 이 작품의 시작인 기훈의 어린 시절로 잠시 가볼게요. 그때 기훈은 혼자의 힘이 아니라 상우 같은 친구들의 도움으로 오징어 게임을 승리로 이끌게 됩니다. 하지만 어느덧 세월이 흘러 친구의 성공과 자신의 실패를 비교하고 있죠. 그 시스템에 우리가 종속돼 버린 겁니다. 다른 말로 오징어 게임이라는 큰 판 안에 우리가 종속돼 버린 거죠. 하지만 실은 누군가를 이겨야 하는 경쟁 시스템, 즉 오징어 게임 같은 현실을 극복하기 위해선 다른 누군가를 죽이고 모든 돈을 내가 다 쟁취하는 게 아니라 서로 협동해서 누군가가 오징어 머리에 도착하게 되면 모두가 승리하는 게 진짜 승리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먹을 때가 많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기는 단 하나의 경우를 생각하지 못하는 거죠.
허경영 게임이라. 혹시 허경영 국가혁명당 대선 후보 그분 얘기입니까?
네, 맞습니다. 먼저 허경영 게임이 나온 이유가 재밌습니다.
네네.
우선 한 영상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오징어 게임이라는 드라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국내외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경제적으로 궁지에 몰린 사람들을 모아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같은 추억의 게임을 하는 내용입니다.
우승하면 456억 원, 탈락하면 죽음이라는 충격적인 내용으로 화제가 됐습니다. 이 드라마가 큰 인기를 얻자 허경영 후보 측이 이 드라마를 패러디한 홍보 영상을 제작한 겁니다.
그래서 허경영 게임이란 말이 나온 거군요.
네.
그러면 허경영 게임의 조건은 또 다를 거 아니에요? 뭡니까?
네, 허 후보 측이 제작한 홍보 영상을 보면요. 이번 대선에서 득표율 50% 이상으로 허 후보가 당선이 되면 전 국민에게 1억 원과 매달 150만 원을 지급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자신의 주요 공약을 게임의 조건으로 내건 건데요. 허 후보는 SNS에 목숨 걸고 힘들게 게임하지 말라며 자신을 찍으면 부익부 빈익빈에 허덕일 필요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좋아요를 누른 사람들은 벌써 15,000명을 넘었습니다.
50% 이상 득표에서 당선되면 그런다는 건데 어쨌든 공약은 뭐 다소 황당합니다.
네.
그런데 좋아요를 누른 사람이 굉장히 많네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뒤집는 것도 매력이 있잖아. 그죠? 우리의 젊은이들이 한번 혁명을 일으켜 볼 필요가 있잖아. 우리의 20대들이 30대들이 저력을 한번 발휘해 볼 필요가 있잖아.